티비
구독과 안 들어주세요.
좋아요.
야, 니가 다 죽었잖아. 야, 이것도 speedrun이잖아. 야, 빨리 가야 돼. 야, 죽으면 시간만 날려.
아, 오케이, 너 한 번 죽었죠? 아,
야, 니 <laughs> 나는 이제 한 번 죽었는데.
아!
야, 씨, 뭐해?
아니, 요거 네 머리 때문에 죽었잖아.
야, 이씨. 아! 기똥차게.
야, 좀 차이 나는데 나랑 너랑?
누가 더 많이 했을지 보자고. 야, 니, 야, 우리랑 같이 사, 삼, 삼 했는데.
초록, 노랑, 빨강. 야, 빨강색 멈춰.
아, 초록불. 야, 야, 아, 아, 신호등. 야, 씨, 뭐해. 초록불. 빨간불 됐을 때 멈추는 거 맞네요.
경고.
어! <laughs> 하! 야, 멈춰!
아!
예!
무궁화 꽃이
꽃이 피었습니다. 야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피었습니다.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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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이지 마. 움직이지 마. 야, 손에 힘 빼. 자, 야, 야, 와, 오까, 오까 안 당할.
야, 뭐야? 너 빨강해.
시간에 오까는 어차피 죽어.
아, 야, 이거 진짜 협동이네. 자, 야, 네가 저기 눌러야지.
아! 그럼 나 어떻게 가?
초록, 초록을 눌러.
아, 그럼 나 어떻게 가냐고. 야! <laughs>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?
이렇게 그냥 너 먼저 가.
아, 야, 그래? 나오자뇨. 와, 야, 뭐야, 이거! 아니, 뭐야, 이거, 진짜.
야, 내 이렇게. 아이고.
야, 멈춰! <laughs> 아, 야, 나 왜 끌고 가냐고.
야, 이거. 어?
야, 이거 뭐야! 야, 멈춰, 멈추라고요!
오케이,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. 응.
얼음!
어려워.
이깔이라니까, 얼음! 오지 말라!
야, 이거 진짜 어렵다.
그니까, 니가 왜 자꾸 가는 건데?
야, 빨강.
무슨 일이 생겼...
어. 아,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. 자, 여기 빨강 들어갔으면 초록이 여기 안 가는 소리야.
긴장 말아요. 긴장 말아요. 그니까 얼음 시간 내 오까는 어차피 죽어.
그리고 이제
야!
이제 다 알겠다.
빨강 여기 가면 초록에 여기 오겠지. 그리고 빨강 가면 물에 빨강 오겠지. 여기 빨강 오겠지. 이렇게. 여기는?
야, 그럼 나 어떻게 가?
남자가 야, 기다려, 기다려.
응.
노란 색깔 뭐야? 아, 야, 미안.
시간 초과 그런 거 없지?
아, 없어.
아, 역시 나 천재야. 아, 뭐야?
야, 시간.
<laughs> 왜 자꾸 내려와?
야, 십 초가 있어, 빨리.
아니, 왜 자꾸 안 돼, 이거?
아, 빨리. 그렇지.
근데 시간 초과 없는데.
남자 갖다 쓰고.
근데 시간 초과 그런 거 없는데요?
야! 저 죽여버린다.
귀엽다. <laughs> 근데 진짜 이거 발 진짜 귀엽지 않아?